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11절로 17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1월 25일 수요일 말씀 비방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월요일 말씀도 그렇고요. 화요일 어제 말씀도 그렇고 이 교우들 간에 일으키는 갈등, 즉 교만하여 이 형제를 시기하며 다투고 싸우며 분쟁을 일으키는 이 배후에는 악한 영이 역사하는 것이라 경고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결론적으로 이 교우들끼리 화목하고 그리고 서로 사랑하기를 원하시지 서로 반목하고 불화하는 것을 무척 싫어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나 오늘 말씀도요, 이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행위를 행하는 이에게 이 경고하심을 봅니다. 서로 비방하는 것에 대한, 헐뜯고 비방하는 것에 대한 경고를 하고 계시죠. 그래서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재판관은 한 분 하나님뿐이신데 그 재판관을 자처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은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 즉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새 법, 새 율법을 우리에게 명하셨는데 그 율법이 바로 서로 사랑하라 하신 말씀인 것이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할 것에 대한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 받고 성령 충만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의 사람들이 모이기만 하면 남 얘기를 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이 분열을 일으키고 마음의 갈등을 일으키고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케 하는 그러한 말들을 쏟아내는 일들에 대해서 결국은 그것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해치게 되어지고 분열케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심각한 것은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의 자리 위치에 자기도 모른 채 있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자기가 한 그 말로 인하여서 훗날 하나님 앞에 결산을 받고 심판을 받게 되어지는데, 하나님께서 내놓은 심판의 그것보다 자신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방하고 하는 그 기준이 너무 높아서 그 기준으로 인해서 자기가 심판을 받게 되어진다고까지 말씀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12절에 보면 너는 누구냐? 네가 누구이기에 도대체 내 이웃을 심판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느냐? 너도 나중에 판단받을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누가 누구에게 이렇다 저렇다 말할 그런 겨를이 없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준엄한 경고를 받지만 우리가 얼마나 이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방하고 그렇습니까? 이것에서 자유로울 사람이 뭐 얼마나 될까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또 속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러한 명분을 가지고 또 판단하니까 우리는 더 자신에 대해서 분별을 하지 못하게 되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교회를 위하기도 하고 주님을 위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또 이렇게 비방을 하고 판단을 하고 분열을 일으키고 싸움을 하고 용서치 않고 용납치 않고 화평의 길을 가기보다는 분열을 일으키는 일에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그 명분으로 싸우니까 이거는 뭐 더 이상 좁혀지지도 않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러한 일에 있어서 네가 누구냐라고 하는 그 말씀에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는 누구이기에 내 형제를, 내 이웃을 판단하느냐? 판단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너희가 판단하려고 하지 말고 너는 사랑하고 그 판단을 하나님께 맡겨두어라. 너희가 할 일은 서로 사랑하고 용납하고 포용하고 어찌하든지 그 사람도 하나님 편으로 마음을 기울일 수 있도록 돕는 자가 바로 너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은 우리가 좀 준엄하게 들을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 헛된 장담, 이 자기 자랑을 늘어놓지 말라는 그 말씀도, 그 경고도 하고 있어요. 13절에 보니까요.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이게 좀 의아해요. 우리가 살면서 다 이 계획도 하고 하지 않습니까? 장사하는 사람이나 사업하는 사람이나 목회하는 저로서도 마찬가지로 금년에는 어떻게 하고 내년에는 어떻게 하고 더 장기적으로는 5년 후 10년 후까지 내다보면서 이 계획을 하고 사업이든 장사든 일을 하든 뭘 하지 않겠어요? 이 자체가 나쁜 것인가 싶은 그러한 생각이 들게 하는 말씀이 아닐 수 없어요. 그런데 그 계획하고 하는 것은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이지만 그 계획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이 잘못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전체적 이 말씀 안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이 14절과 15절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무엇이 문제이냐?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이 문제가 뭐냐면 자기 자랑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치 아니하고 자기 자랑을 늘어놓는다는 거죠. 아, 나는 내년에 이런 사업을 하고 내가 장사를 어떻게 해가지고 그곳에 가서 어떻게 어떤 계획 속에서 이 사업을 펼치고 무슨 장사를 펼쳐서 나는 큰 수익을 내겠다 하는 그런 계획을 이야기하는데 이 계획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없이 계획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마치 자기의 인생에 자기가 주인인 것처럼 그리고 자기가 주권자인 것처럼 계획하고 판단하고 그 일을 추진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또 사람들에게 자랑을 늘어놓으면서 하는 그 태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말씀 속에서 그 누가복음 15장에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신 게 기억나요? 그 한 부자가 있다는 거죠. 그 부자가 그 소출이 너무 많아가지고 즐거운 비명을 하는 거죠. 이야, 이것들을 다 이거 창고가 부족해가지고 이것을 이제 담아놓을 수가 없구나 해서 그 이미 있었던 창고를 허물고 이 증축을 했습니다. 증축을 해서 그 많은 소출을 다 그 창고에 담아낼 수 있을 정도로 크게 증축을 했죠. 그리고 공사를 다 마치고 난 다음에 그것을 창고에다 다 쟁여놓고 보니까 마음이 너무 흐뭇한 거예요. 야, 이제 내가 이제 수년을 먹고 살고 할 수 있겠구나. 이야 하고 즐거워하고 있는 그 찰나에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을 것인데 그러면 네가 준비한 것이 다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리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일, 아유, 나는 내일도 그리고 오늘도 그리고 내년도 나는 그 수년을 이제 먹고 살 만한 그런 기반이 탄탄하구나 하고 그렇게 장담을 하고 있는 거죠. 자기 수명에 대해서, 자기 운명에 대해서. 그런데 네가 그렇게 열심을 내고 너를 위해서 그렇게 열심을 내고 네가 인생의 주인인 것 마냥 그렇게 살아가는데, 그래, 오늘 내가 네 영혼을 걷어가면 이 남은 것들은 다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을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 너희들도 하나님 안에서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라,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계획하고 일하고 사업하고 하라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17절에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니, 대관절 갑자기 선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므로 하면 앞에 있는 내용을 정리해서 이 결론을 짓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이게 갑자기 연결이 좀 안 되는 결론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는 선은 누구를 도와주고 구제를 하고 그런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이 선하신 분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선하시고 그리고 그분의 뜻대로 사는 것이 선한 삶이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서로 사랑하는 것이죠. 이 선하신 하나님의 뜻은 서로 사랑하고 겸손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사는 것이 선한 것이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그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그 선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자라고 한다면 그것이 바로 죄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시기하고 다툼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그것은 육신적이고 귀신의 역사인 것이다. 너희가 귀신의 통치를 받으려 하느냐. 그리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 주권이, 삶의 주권이 예수님께로, 하나님께로 넘어간 우리들인데 여전히 자신이 자신의 삶의 주인인 것처럼 주권이 자신에게 있는 것처럼 여기며 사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을 알면서도 그렇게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것이 바로 죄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오늘도 주님을 의식하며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가, 내 위에 누가 계시는가 의식하며 말하기도 하고 행동하기도 하고 선택하기도 하고 계획하기도 하고 일하기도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라면 어떻게 말씀하실까? 주님이라면 이때 어떤 일을 하시고 어떻게 계획하시고 어떻게 태도하실까? 무엇을 선택하실까? 염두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